봉자야, 여기 너무 외지지? 들어올 때는 마음대로 들어와도 나갈 때는 못 간다. 오빠야가 잘해줄게.
야 봉수가 말라고 집에 들어가라고 굴 발라서 놨더나 나도 안 묵어보자.
묵어보자.
아까는 집에 안 간다고 데킬라 시키돌라 했어. 시키놨더만 집에 간단 말이고. 못 간다 못 간단 말이다. 이 술로 짜고 집에 간단 말이고. 못 간다 못 간단 말이다. 묻고 가던지 네가 내고 가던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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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야 봉수가 택시는 말라 잡으려고 오빠 술 다 깨면 집에 다 태워줄게. 저기서 술만 깨고 가자. 딱 삼십 분만 쉬었다 가자. 아줌마 저희 술만 깨고 갈게요.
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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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술 깨라, 빨리 빨리.
못 간다 못 간단 말이다. 이 술을 짜고 집에 간다 말이고. 못 간다 못 간단 말이다.
묻고 가든지 네가 내고 가든지. 못 간다 못 간단 말이다. 이 술로 짜고 집에 간단 말이고 못 간단 말이다. 묻고 가든지 네가 내고 가든지.
다 같이 사랑을 찾아서,
사랑을 찾아서,
사람을 찾아서,
사람을 찾아서 오늘도 헤매고 있잖아.
한 번 더 사랑을 찾아 사람을.
사랑을 찾아서 사람을 찾아서 오늘도 헤매고 있잖아.